캐치 코미디 종류에서 가장 핫한 분이죠. 임우일 씨 모시겠습니다. 예. 자, 여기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뭐 특별한 뭐가 없는 거네?
없습니다, 그냥.
그냥 너 톤으로 하는 거구나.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하시는 거예요.
아, 아,
네.
우일이 형이야.
아니,
이렇게 딱딱한 분위기로 할 거야?
아니, 뭐 편하게 하시면 돼요.
아니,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라 그러면서 내가 그 우일이 형이야 했는데 뭐야?
아, 이제 음악 체크 중이신 것 같아요.
아, 이러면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네네. 아, 그럼 이 부분은 통으로 날려야 하기 때문에 잠깐만 대기해 볼게요.
음,
입으신 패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여기가 일단은 망원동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어, 집 앞, 어, house front 패션.
네. 아, 집 앞.
House front. Hot place 또 합정에 살잖아요.
네네.
음, 물론 이제 뒤에 당인리 발전소가 있지만.
아무튼 하우스 프론트 패션.
네, 하우스 프론트.
네, 집 앞 패션으로.
그렇지. 근데 하우스 프론트라고 하면은 조금 구려 보이니까 에이치에프 패션.
네. 에이치에프.
음, house front.
하우스 프론트 앞에 약자를 따서.
어. 있어 보이잖아.
네네네네네.
에이치에프.
네. 소개를 그 조금 더 길게 한번 부탁드려도 되나요?
네, 아, 저는 어, 코미디언입니다.
네.
아, 케이비에스 코미디언이고 지금은 <laughs> 차 소리.
어, 차가 많이 다니네요. 아, 오늘 여러모로 취향이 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일 효과라고.
아, 저는 어, 우리 <laughs> 어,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 웃음을 주기 위해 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어, 코미디언입니다. 네, 개그맨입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아니, 안녕하세요.
우일 오빠 아세요? 우일 오빠?
형, 형, 형.
우일 오빠 알고 계세요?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우일 씨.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예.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아, 사진 찍어주신대요. V 한번 해주세요, 저기.
그거를?
이제 유튜버들이 어떤 패션을 착장하고 이런 것들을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음, 음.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가격이나 이런 것도 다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이제부터 하나하나 아이템 소개를.
아, 그러면은 조금 혹시나 위화감 같은 게 조성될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아, 제가 언뜻 봐서는 전혀 그런 위화감 생기지 않을 것 같아서, 네, 그냥 편하게.
그래요? 음, 하지만 이게 보기랑 다르게 또 가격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 이미티드, 리미, 리미?
아, 리미티드 에디션.
어,
네.
리미, limited,
님이요?
limited edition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예, 예.
네네네. <laughs> 저희 촬영을.
여기 뭐 <laughs> 어, 지금 또 옮겼네요.
아니, 근데 왜 카메라만 켜지면은 이렇게 좀 너무 선한 느낌의 이미지를 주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평소 이미지랑 좀 다르잖아요, 이게.
음, 제가요?
아, 평소에도 이렇게 행동하는.
No problem.
How much? 이렇게 하는 거 있습니다. 유퀴즈처럼.
아, 그거 빨았구나. How much?
네, 좋습니다.
오케이, 갑니다. 자, 갑니다. 시작.
How much?
How much? 네, 뭐 소개하자면은 일단은 T.
네. 네.
어, 뭐 광고 아닙니다.
네.
에이치덱스. 네.
네.
아, 가격이요?
아, 협찬 받으신 거죠?
네.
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아, 그만큼 우일 씨의 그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협찬이 들어와서.
부끄러운 게 아니고 이제 사지 않은 거에 대한 부끄러움.
네. 아.
이거는 그래서 가격을 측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안에 받쳐 입는 게 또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네. 아, 어, 티, 예.
레이어드라 그러잖아요.
네, 아, 네.
이렇게 레이어드.
예.
이거는 메이커가 이제 네 이제
네. 적어드릴까요, 여기를? 네. 어, 화장실이 있네요.
네 어, 숏박스 티.
네. 아, 숏박스 티.
네, 뒤, 뒤에 한번 잡아주세요.
뒤에.
음, 네네.
네, 숏. 근데 이게 웬만하면 많이 빨면 이거, 이거 거의 투명해지는 거 알죠? 이거 좀 자주 입으시는 티셔츠인가 봐요?
네. 네.
네.
제 몸입니다.
아, 그 정도로 아끼는.
제 피부. 네. 그래서 이거는 어, 판매가는 모르고 얻은 거.
그래서 네.
그렇게 됐어요.
<laughs> 아, 그럼 죄송한데 이거 혹시 아, 아니요.
<laughs> 그리고 아, 뭐 어떤 뭐, 뭐, 뭘 해야 되나요? <laughs> 아니, 그런 얘기 없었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냥 아니요, 아니요, 그 뭐를 설명해 주실 줄 알았는데.
<laughs> 근데 왜 실망하는 눈빛? 아니, 뭘 자꾸 뭘 할 때마다 자꾸 기대를 하는 눈빛으로, 그리고 되게 실망하는 눈빛으로 저한테 그냥 옷 소개하는 거라면서요.
예. 아, 왜냐면 아, 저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왜 실망을 하냐고.
아니, 그러니까 제일 핫하신 분인데 핫가이인데 핫가이는 과연 이런 걸 어떻게 설명할지 저는 그런 궁금증 이제 막 기대심이 있었기 때문이죠.
어, 이, 이거에 뭐 그 어떻게 가지고 오게 된 거를 설명해 줘야 되나?
네. 아, 협찬이 아니라 가져온 건가요? 그러니까 숏박스에서 선물로 받은 게 아니라
네.
아, <laughs> 훔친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laughs> 훔친 건 아니지만 숏박스 친구들의 이제 사무실에 놀러 갔다가 이렇게 박스가 이렇게 쌓여 있길래 어 그래서 아, 한 장 정도는 빠져도 티는 안 나겠다는 생각을 하던 와중에 이제 친구들이 뭐 갖고 싶으면 가지라고.
네. 네. 아, 박스에? 네. 아. 네.
음, 근데 되게 흔쾌히는 안 줬고 그냥 조금 찝찝하게 설사처럼 줬어요.
음. 아. 음. 아.
많이 빨았는데도 목이 안 늘어나.
아, 아.
그래서 거의 이제 제 영상들이나 이런 거 보면은 거의 숏박스 티입니다.
아.
겨울에는 안에 입고 여름에는 겉에 입고
아, 예? <laughs> 여름에는 한 장만 입고.
<laughs> 이것만 입고 겨울에는 이 위에 뭐 하나씩.
아, 네. 아, 레이어드로.
그쵸. 가을에는 후드 들어가고 겨울에는 잠바 들어가고.
네네네. 네.
아, 이렇게 계속 실망하지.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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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 그런 거 아니라면서요.
들고 해주시죠. 아니요, 아니요. 아, 네네네네.
괜히 이것도 아무것도 뭐 없으니까 막 벗기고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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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그러니까.
이러다 이것도 막 벗어보라 그러고.
자, 그러면 다음.
다음은 아, 요거 이제 메이커죠.
어?
배트멍.
오, 배트멍?
배트멍이랑 챔피언 에디션, 콜라보 에디션.
혹시 몇 년도 된 건지.
이거요?
네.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아, 빈티지로 나온 건가요, 이게?
아니요? 팔, 칠 년인가?
아, 팔 전 거.
칠 년? 네.
아, 그러면 요거를 직접 어디서 구매를 하신 건가요?
이거는 이제 동대문
동대문.
도매 아는 동생이 거기 일해가지고 이렇게 원래 안 팔잖아요.
음. 네네네.
예, 개인한테 나, 낯장으로 안 팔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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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대봉 들고 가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 동생이 이제 그러면서 저 사백십칠 호에서 왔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한 장씩 팔더라고.
아.
그렇게 얘기하고 다니면 한 장씩 줄 거라 그러더라고.
아, 네네.
네.
그럼 요거 가격은 혹시?
그때 당시 가격이 이만 이천 원.
아, 배트멍 챔피언 콜라보 에디션인데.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저는 그러니까 원래 그때 배트멍이라는 메이커를 처음 알았고,
아, 배트멍이 아니라 <laughs> 배트멍. 예, 뭐라고요?
배트멍 <laughs> 처음 알아가지고, 예.
아, 예. 아, 네네.
그래서 어쨌든 뭐 챔피언, 배트멍, 콜라보레이션 잘 입고 있어요.
아니, 많이 입으신 것 같아요. 네. 또 계속, 예.
아, 다음 거는 이제 나이키 음, 신발이죠.
네. 네.
나이키 에어.
예?
조단은 아니죠, 이게.
저한테 물어보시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 뭐, 아니, 본인 신- 아, 아, 직접 구매를 하신 건 아닌가 봐요.
그,
그럼 어떻게 이 신발의 경로가?
그 같이 그 하던 쫑구라는 순자 엄마라는 채널에 하고 있는 그 아들이죠.
아, 네네. 네네네.
쫑구가 이제 결혼식을 했을 때 저 그때 가가지고 또 빛내줘가지고, 예, 아니요, 아니요.
네. 아, 사회를 혹시 보셨나요? 그럼
사회는 길이가 봤어요.
아, 아, 참석을 했는데 신발을.
참석. 웃길라고라는 또 채널을 같이 또 했기 때문에 저 축의금도 좀 내고 뭐 이렇게 하니까 고맙다 형, 응, 팀원으로서 이렇게 축하해줘서 고맙다.
네네네네. 네. 아, 해주니까 고맙다. 팀으로서. 네. 네네.
그래서 선물.
아, 그러면은 이제 어, 뭐죠?
근데 이게 포인트가 있어요. 이제 쭉 와주세요. 오른쪽에 <laughs> 오른쪽에 담배빵.
<laughs> 잠시만. 저, 아니, 저도 이제, 저도, 저도 이제 봤네요, 이걸.
최근에. 네, 근데 정중앙이어서 티가 안 나더라고.
네.
자, 봐보세요. 자, 봐보세요.
아.
티가 안 나요. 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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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면은, 자, 자.
네. 아.
왜냐면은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그 사람은 코발을 보진 않거든요.
아, 그렇죠.
음, 여기를 보진 않거든.
어? 이게 인터뷰에서 떨어진 적이 없, 떨어진 적이 없는데 오늘.
음,
근데 혹시나 오늘 영상을 찍고 이 컨텐츠가 업로드 되지 않아도 저한테 묻지는 마.
네. 네.
오, 비둘기가.
묻지는 말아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 부탁을 드릴게요.
네.
혹시나 업로드가 안 되면은 어, 이 영상 웃길라고 해 업로드해도 될까요?
네.
<laughs> 지금 너무 안 올려서 수익 정지 먹게 생겨서 올려야 돼요.
아, 그거를 가... 네. 아,
그거를 패션 유튜브로 할까? 옷, 웃길라고 해가지고.
이만 이천 원.
네.
이 안에 게 이제 십구만 원인가 거든요. 조심 빼주세요.